하나쿨, 하나쿨. 영상 예배 이렇게 드려요. 하나, 예배에만 집중해요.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핸드폰, 딴 생각, 누워서, 간식. 둘, 예배를 준비해요. 내 마음을 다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고 성경책은 미리 준비하기. 이렇게만 하면 예배 준비 완료. 예배 시작.
우리 밀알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자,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밀알부 저희 분당중앙교회 표 함께 외쳐볼까요? 자, 표 준비, 얍, 시작. 사랑, 용기, 큰 사랑. 한 번 더 할까요? 사랑, 용기, 큰 사랑. 네, 지금부터 팔월 십사일 밀알부 주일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싹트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믿음이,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믿음이 싹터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믿음이. One, two, three, four. 난 노래하네 온 맘 다해 목소리 높여 난 춤을 추네 온 힘 다해 두 팔을 벌려 난 노래하네 기쁨 주신 주님을 위해 난 춤을 추네 사랑 베푸신 주님을 위해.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노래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넘치네 주님의 은혜가 날 감싸주시네 참을 수가 없네 표현할 길 없네 주를 사랑하는 내 마음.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노래. 난 노래하네 난 노래하네 온 맘 다해 목소리 높여 난 춤을 추네 온 힘 다해 두 팔을 벌려 난 노래하네 기쁨 주신 주님을 위해 난 춤을 추네 사랑 베푸신 주님을 위해. Jesus only 교회 안에 가득한 구원의 찬양 Jesus only 교회 안에 채워진 감사의 노래 Jesus only. 모든 만물 만드신 창조의 하나님 사랑 들을 돌보는 보존의 하나님, 모든 만물 모든 사람 다스리며 통치하시는 영광의 하나님 찬양 드려요.
모든 만물 만드시는
모든 만물 만드신 창조의 하나님, 사람들을 돌보는 보존의 하나님,
모든 만물.
모든 만물 모든 사람 다스리며 통치하시는 영광의 하나님 찬양 드려요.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 때 김경미 선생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주는 늦은 장맛비로 인하여 많은 곳에 피해가 있었습니다. 피해 있는 곳에 도움의 손길이 있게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위로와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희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시고 이렇게 아름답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하여 힘들어했을 친구들과 아픈 친구들, 기쁨으로 드린 친구, 감사로 생활한 친구들에게 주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상황에 맞게 위로와 기쁨, 소망으로 채워줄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향기를 흩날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함께 수고하시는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을 눈높이와 주님의 사랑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늘 수고하시고 헌신하는 손길 위에 복의 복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이춘복 목사님, 날씨가 많이 더운데 더욱더 건강함으로 지켜주셔서 성령의 말씀만이 전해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 그 말씀을 전는 저희에게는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옆에 있는 글씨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성령님께서 예수님을요, 광야로 이끌어 가셨는데요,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려는 목적으로 예수님을 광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 광야에서요, 사십 일 동안 먹을 게 없으니까요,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다, 즉 배가 고프셨다라는 말입니다. 자, 오늘의 결심 한번 외쳐보고 오늘 어떤 내용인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결심 준비, 얍! 따라해볼까요? 생각이 변하면 인생이 변한다. 한 번 더 할까요? 생각이 변하면 인생이 변한다. 이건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분당중앙교회 성도들은 꼭 기억해야 되는 이 말인데요. 무슨 뜻이냐면요, 생각이 변하면요, 말이 변하고, 말이 변하면 행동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면 우리의 습관이 변하고, 습관이 변하면 결국에 우리의 인생이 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언제 변하게 되냐면요, 우리의 생각이 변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려운 건지 모르는데 여기 그림에 보이는 이 퀴즈예요. 이게 어떤 속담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저 집은요, 방앗간이에요. 방앗간. 우리 친구들 혹시 알아요? 네. 속담 중에 그런 말이 있죠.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어요. 참새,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지 못한다. 왜 그렇죠? 방앗간에는 먹을 곡식이 많기 때문에 참새가 유혹을 받아서 그만 자기가 먹으면 안 되는 곡식을, 주인이 있는 곡식을 먹고 간다. 즉 유혹을 받으면은 그 유혹에 넘어간다라는 이야기예요. 오늘은요, 유혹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예수님께서요, 지난주에 배웠죠? 세례를 받으셨어요. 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비둘기가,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이렇게 내려오셨죠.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가에 올라오셨는데, 그때에 성령님께서 갑자기 예수님을요, 광야로 데리고 가셨어요. 갑자기 광야로 예수님을 내몰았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에는 기록되었는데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광야로 이끌려간 이유가 뭐냐면요, 마귀한테 유혹을 받기 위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셔서요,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어요. 그래서 배고프셨죠. 광야는요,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나무도 없어요. 풀도 없어요. 사실 물도 많지 않은 곳이 광야예요. 그러니까 광야에 어떤 음식을 준비하고 갈 겨를이 없으셨기 때문에 광야에 가셔서요, 굶으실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예수님은요, 그리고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굶고 계셨어요. 무엇을 위해서요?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요. 누가 우리 예수님을 마귀에게 시험받는 곳으로 인도하셨나요? 성령님께서 인도하셨어요. 그럼 마귀에게 시험받는 게 나쁜 것일까요? 나쁘지 않아요. 이 시험을 통해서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아까 우리 세례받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예수님은요, 이 시험을 통해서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내셨어요. 자, 그럼 무엇, 어떻게 얘기했죠? 자, 마귀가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굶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마귀는 인내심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배가 고프신 예수님에게, 배가 많이 고프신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이 돌을 떡으로 바꿔서 배부르게 먹어봐라 라고 예수님께 말씀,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다른 말 안 하시고요. 성경에 기록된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으로 대답했는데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죠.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요. 어떻게 했냐면요. 이제 예수님을요, 성전 꼭대기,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여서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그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갔어요. 그러면서 마귀도 성경 말씀을 이용해서 예수님에게 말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어, 참 기가 막히죠. 하나님은 이미 세례 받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인정해 주셨는데 마귀는 자꾸 그거를 물어봐요. 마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처럼 마귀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떨어져 봐라. 그러면은 천사들이 와서 너를, 너의 발이 땅에 닿지 않게 너를 도와줄 것이 아니냐. 마귀는 자꾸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기적을 행해봐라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이런저런 놀라운 일을 행해봐라 라고 마귀는 유혹해요. 뭐죠? 기도해서 병이 치료되게 한번 기도해봐라. 기도해서 네, 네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기도해봐라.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없지 않으시지 않냐. 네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면은 너는 고난 가운데 있으면 안 되지 않냐. 너는 행복해야 되지 않냐. 너는 기쁘기만 해야 되지 않냐. 너의 삶 속에 어려움이 없어야 되지 않냐. 너의 삶 속에 너의 몸이 건강해야 되지 않느냐. 기적을 보여줘라 라고 마귀는 이야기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시죠? 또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라는 또 신명기의 말씀으로 예수님은 대답을 하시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귀하고 예수님은요, 이제 산에 올라갔어요. 이번에는 사탄이, 이 마귀가 뭐라고 예수님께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라고 하지 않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해라. 그러면은 이 모든 세상을 너에게 주겠다. 너를 이 세상의 주인으로 만들어 주겠다. 너를 이 세상의 왕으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요, 특히 마태복음에서는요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다윗은 왕이었고요, 왕의 자손이기 때문에 왕이에요. 예수님은요 성경에서요 왕으로 오셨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나라의 왕, 이 세상의 왕으로, 진정한 왕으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 예수님을 어떻게 이 세상의 왕으로 만들어 주시려고 하셨냐면요, 예수님께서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그래서 세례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죄의 벌을 다 받으시고 죽으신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시면은 하나님은요 예수님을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열방이, 모든 왕들이, 이 세상의 모든 왕들이 예수님께 무릎을 꿇게 하여 모든 왕들이, 모든 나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다라고 인정하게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려고 하시는 그 방법은 뭐였냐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방법이었어요. 근데 이 방법은 쉬운 방법이 아니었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기 싫어서 그 고통이 너무 아파서 겟세마네라는 동, 동산에 올라가셔서요, 세 번이나 기도하셨죠. 하나님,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옵소서. 내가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지만 내 마음이 아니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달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죠. 몇 번이나요? 세 번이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죠. 네, 마귀는요 예수님에게 아주 쉬운 방법을 제시하고 있답니다. 어떤 방법이죠? 나에게 엎드려 절해라. 무슨 뜻인지 알아요? 마귀는요 예수님에게요, 너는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돼. 내가 아주 쉬운 방법으로 알려줄게. 어떻게 하든지 네 목적만 이루면 되잖아. 그 무거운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 피 흘리는 십자가 지지 않아도 돼. 지금 나에게 엎드려서 경배해. 그럼 내가 이 세상 모든 권세를, 이 세상을 너에게 줄게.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죠? 네. 여기 있는 이야기 똑같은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기록되었으되, 또 신명기 말씀으로 예수님은 대답하세요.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라고 하니까요, 마귀가 예수님의 시험을 하려고 왔다가 포기하고 도망을 가요. 저렇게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도망을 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답니다. 천사들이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다는 게 뭐냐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진정한 이 세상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다라고 부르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건 아무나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이렇게 예수님처럼 유혹이 찾아올 때, 유혹이 뭐죠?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가는 것 같은 바로 그것이 유혹이죠. 그럼 그리스도인들에게 유혹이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바로 그것이 우리는 유혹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것이죠? 거짓말을 하려고 할 때, 짜증 내려고 할 때, 화를 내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할 때, 내 마음대로 행동하려고 할 때, 바로 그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유혹이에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생각이 내 마음속에 가득할 때, 내 마음속에 나쁜 행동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할 때, 욕심을 부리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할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을 해야 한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 땅에서 증명하는 방법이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닮아서 이 세상에서 왕노릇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로 인정받는 방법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바꿔야 해요. 그러면 무엇이 바뀌죠? 나의 인생이 바뀌어요. 친구들, 사람은 잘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바뀔 수 있습니다. 잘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바뀔 수 없다는 게 아니라요, 천천히라도 바뀌어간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무엇이 변해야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이 변하죠? 바로 우리의 생각이 변해야 합니다. 우리 밀알부 친구들, 내 마음을 좀 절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 좋은 선물이 뭐냐면요, 인내, 절제, 오래 참음이에요. 인내와 절제와 오래 참음은 고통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숙한 사람으로서 우리를 멋지게 만들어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충동될 때, 내가 뭔가 하고 싶은 생각이 이렇게 올라올 때 그 마음을 딱 부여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야 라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유혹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됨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왕으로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세상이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달라, 너는 왜 고통 가운데 있느냐, 너는 왜 이렇게 부족하냐 라고 이야기할 때 네가 정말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냐 라는 그런 지적을 받을 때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인내하고 절제하고 오래 참을 줄 아는 멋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 서갈 수 있도록, 딸로 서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사람은 변할 수 있나요? 맞아요. 변할 수 있답니다. 우리 오늘의 결심 함께 외쳐볼까요? 자, 결심 준비 시작. 생각이 변하면 인생이 변한다. 생각이 변하면 인생이 변한다. 이 시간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드린 헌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밀알부 친구들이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 받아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곳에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아들 된 우리 밀알부 친구들과 가정 그리고 선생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친구들 알려드려요. 선생님들은 친구들에게 전화 심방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예배 기도는 황선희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교회와 최종천 담임 목사님, 밀알부 또 이춘복 목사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온라인 헌금 드립니다. 옆에 있는 화면에 있는 계좌번호나 주보에 있는 계좌번호를 참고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